어이구 아, 미안해요 이쁘창 않게 이렇게 됐어 저 미안해요 아직 안 죽었죠? 아, 아직 안 죽었어 아 프리미엄 담배를 먹을 때마다 저게 하나씩 나오는구나 아 이거 이제 알았네 프리미엄 담배를 계속 먹어야 되겠다 Hey, how's he doing? He's okay. I'm just need some rest. Thank you again, Arthur. There is searching. I just wanted to say I'm sorry about your husband. I had any courage if I wasn't so damn weak. I'd kill myself too. o o 맞아 너네 옆에 있는 다리벌레면서 동불었어 야 옆에 있는 데도 저렇게 열심히 사는 거야. 맞아 제보단 나을 거야 너가 t 아, 이렇게 하면 호재아가 또 찼는구나. 근데 이 새끼, 치 혼자 튀었네. 이렇게 해도 튀고 저렇게 해도 튀는구나. 쟤 같은 새끼, 이거. 됐다. 어우, 가랭이. 담배만 존나 빨아야 돼. 아. 이거 담배 빠는 게 일이네. 어차피 폐렴 걸려 뒤질 거, 담배 실컷 빨자. Hey, hey, 네어 잠깐만 누구보다 착하게 살 거야 내가 명예에만 신경 안썼으면 너도 다죽여버렸을 거야 얘들아 노래 불러 봐라 얘 집에 노래 안 불러 야 노래 불러 봐 어, 얘들 왜안 부르는다 갑자기? 그치지 아, 가사 죽인다. 아, 제가 개웃구나. 아, 쟤 누군지 알겠다. 여기서 저장해야 돼. 그 비루 아저씨가 여기서 총 얻을 수 있다 했어. 빨리 총 꺼내요, 총. 그렇 Okay. 어떻다 쟤도 궁금하다. 내가 만약에 이 마을에서 절대 사고 안 치고 계속 지내고 있으면 은 나한테 대사를 어떤 말을 할지. 어, 맞아요. 내가 이거 했을 때 죽였던 애들 전부 다 저기로 왔었거든. 있는지 보자. 아. 아, 내가 살렸다네구나. 어? 진짜? 진짜지? 나 산다? 한입으로 두마리이 없기야 어 잠깐만 야 이러면은 어이기위가 달라지지? 우와 진짜다 아 근데 이거 못 사네 아다못 사네 아 찰스도 남자였네 저기 부딪힐때 비리였구나 아 비리 먼저 시비 걸었네 그리고 하비에이가 뚜껑이 먼저 깨고 이번엔 민심을 최대한 살려보자 다 왔어요 머의 작은게 다 왔어요 아 트레일러니가 여기도 있었구나 아 이제 1회차를 한번 하고 나니까 모든 캐릭터가 다 눈에 보인다 1회차를 하고 나니까 어, 여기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얘는 누구며 얘가 어떻게 무슨 말을 했고 저렇게 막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다 눈에 보이고 있어 성인 ADHD 가지고 있는 나로서 굉장히 뿌듯하다. 내가 이거 1회차 때 제대로 다 죽였거든. 이번엔 죽이지 말고 조용히 나오자고. 빵만 해서. 비루 아저씨가 쟤네돈 뜯어낼 수 있다고 했랬어 이거는 어떻게 찾아낸 거야, 사람들이? 와, 150달러. 판매. 자, 금괴. 내가 1회차 때저 금을 안 팔아가지고. 아, 씨. 금을 다 날려 먹었어. Dumb animal. Oh. You need a ride home, ma'am? Oh yes, Mister. Please. Thank you. 오고. 아 미안해요. 저 데려다 드릴게요. 아직 명인는안 깎였어. 아니 나 이렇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. 아 이씨 모르겠다. 예도치 않게 이렇게 됐어. 저 미안해요. 아직 안 죽었죠? 아직 안 죽었어 아 원래 이러는 생각이 없었는데 아 원래 데려다 줘가지고 명예도 올리고 나중에 또 나에게 복이 오겠지? 했었는데 <laughs> 저렇게 죽여버리면 안 되는데 하나 깎였잖아? 다시 올릴 수 있어 저 여자 어디서 다시 또 만나겠지 내가 살려줬는데 어딘가에서 또 만날 거야 어난 확신할 수 있어 일로 와봐 뭐? 이 다리를 어디리 스프리 관리한다고? 그니까. 러뒤질르고 관리하기 뭘 관리해? 너희들에게 자유를 줄게 내가. 어? 그래? 갖다 팔아야지. 이거 한번 팔아보자. 마차를 팔러. 나는 정직한 사람이잖아. 정직한 삶을 살 거야. 나는 무고한 시민을 죽이지 않을 거예요 나는 범죄자가 되지 않을 거야. 어우 야 진짜 움직이는 거 같아 레데리가 이 정도인데 GTA6는 어느, 정도, 어느 정도일까 아주 기대가 돼요 쟤 발로 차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할로미노 데플? 할로미노 데플 어쟤꽤 이름 있는 건데 그치 말두 마리가 와야지 와 아이고. 조용해. 너 자꾸 움직이면 죽어. 자, 가자. 조용해. 조용히 하라고. 자꾸 입을 여네. 조용해 운전도 못 찾을 거면서 자꾸 입을 열어 아씨 다음으로 얘 잡고 전설의 총잡이 네명다 잡고 전설의 동물들 잡자고 발렌타인이다 택배 왔어요 미친 전도사 에이씨 죽어 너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돼 hey, eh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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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로와 너가 먼저 건드렸다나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렇게까지 안하려고 했는데 어머 t h 짜기왜내 명예가 깎여 아 l 많 h 괜찮아 c o 이 l girl. 보 h a t s cool, girl. t h 잘됐다. 고기. 맛있는 고기. 즐거운 고기. 육즙 좋아. 육즙 좋아. 육즙 주세요. 어떻게 살았어? 어머 어떻게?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덤비를 다음 생에 늑대로 태어나지 마렴. 잘가. 한 마리 더 있네. 김치.. 똥꼬됐스 어.. 저말 나왔다. 내가 나중에 잡으러 갈게. 기다려 알겠지? 최고급 소고기?